자, 오늘 뉴스장터는 가수 임영웅 씨와 관련해서요, 흥미롭고 재밌는 소식을 한번 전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뭐 반가운 소식이라기보다는요, 좀 해석을 해서 좀 흥미로우면서도 이제 재밌는 소식을 좀 전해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임영웅 씨의 서울 공연이 이제 성황리에 마무리가 되지 않았습니까? I am Hero 투어 2023의 서울 공연이 이제 마무리가 됐는데, 지난 5일에 마지막 공연에서 내년 5월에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단독 콘서트를 열겠다 이렇게 발표함에 따라서 지금 팬들이 엄청나게 지금 흥분하고 있지 않습니까? 더 큰 기대감을 갖고 있는데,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제목의 기사가 나온 거예요. 임영웅 씨가 고척 스카이돔에서도 이미 공연을 했고, 내년에는 이제 상암벌에서 공연을 함에 따라서 대한민국 공연계의 최초 최고의 기록을 갈아치우고 있다라고 하는 이런 제목의 기사가 나와 있는 거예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공연은요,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자, 보도록 할게요. 내년 올해 하는 이렇게 서울 월드컵 경기장 상암입니다. 공연이 솔로 가수로서는요, 싸이에 이어서 두 번째라고 해요. 싸이는 언제 했냐면요, 2013년에 했는데 그때가 언제냐면요, 싸이가 강남스타일로 세계적 월드스타가 된 이듬해 한 거예요. 2012년에 강남스타일이 세계적인 인기를 끌었거든요. 그 다음에 2013년에 해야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 이 객석을 채울 수 있어요. 왜냐하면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공연장을 만들 수 있는 경기장이거든요. 공간이거든요. 그때 싸이가 월드스타가 된 이후에 그 다음에 2013년에 싸이가 여기서 공연한 이후에 10년 만에 솔로 가수로서는 임영웅 씨가 여기서 노래를 하는 거예요. 콘서트를 하기 때문에 엄청난 의미가 있는 거예요. 싸이는 월드스타가 된 그 정도 돼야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할 수 있는 거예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공연장을 만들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임영웅의 인기가 이 정도예요. 지금 대한민국 가수 중에서요, 이 공간을 채울 수 있는 것은 임영웅밖에 없어요. 최초 최고의 기록을 지금 세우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데, 상암 월드컵 경기장의 내년 5월에 콘서트를요, 지금 앙콜 콘서트라고 표현하는 언론이 굉장히 많은데 이게 틀렸다는 거예요.
앙콜 콘서트가 아니고 단독 콘서트예요. 지금 팬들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실제로 그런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앙콜 콘서트하고 단독 콘서트 달라요. 앙콜 콘서트는 지금 2023의 임영웅 I am Hero 콘서트의 컨셉을 그대로 유지하고 조금 변동을 시키는 거죠. 뭐 크기에 따라서 변동을 시키는 건데, 이 2023 I am Hero 콘서트는 내년 1월까지 광주 공연이 마지막이죠. 끝내고 만약에 한다면 뭐 인천이나 창원 같은데 이제 앙콜 콘서트를 하고, 이 올해 상암 월드컵 경기장의 이 콘서트는요, 단독 콘서트, 새로운 콘서트라는 거예요. 일부에서는요, 그 사이에 신곡이 또 나올 것이다. 정규 앨범 2집이 나올지도 모른다. 그 노래를 들고 상암에서 콘서트를 열지 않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앙콜 콘서트라는 표현은 틀렸다. 단독 콘서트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이 말씀을 드리면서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의 콘서트와 관련해서 자, 이 부분이 또 지금 이야기가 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언제냐면요, 지난 4월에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FC 서울하고 대구 FC인가요? 여기 경기에서 시축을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프타임에 이렇게 퍼포먼스 노래를 하는 모습이 있는데 이게 밀당이었다는 거예요. 이게 스포였다는 거예요. 이미 그때 내가 여기서 콘서트 할 거라고 스포를 한 것을 아무도 몰랐던 거예요. 이때 물론 스포한 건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서 콘서트를 할 거라고 생각은 하지 않았지만 뭐 막연하게 꿈을 꿨을지는 모르죠. 여기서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서 스포는 아니지만 결과적인 스포다. 결과적인 밀당이었다. 나 여기서 이런 콘서트 노래 하고 싶어 라는 표현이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결과적인 이야기예요. 아마 임영웅 씨가 그때 아, 나 여기서 공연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겠지만은 이런 결과, 이렇게 5월에 상암 콘서트를 예견하고 여기서 했던 건 아니고 다른 의미에서 하지 않았습니까? 자, 그런데 어쨌든 이게 또 화제가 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때 이미 스포한 거 아니야? 라는 이런 이제 화제가 되고 있어서 이 부분도 재밌는 부분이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요. 임영웅 씨가 2019년에 어느 공연장에서요, 이런 멘트를 했다고 해요. 제가 최근에, 그러니까 2019년이에요. 5년 전에, 5년 전. 5년 전이 4년 전인가요? 어쨌든 간에 서울과 부산에서 제가 400명을 모시고 노래를 한 적이 있다. 그런데 그때도 이제 그 공연할 때 그 많이 모여 있진 않았던 모양이에요. 그런데 제가 5년 후에는 4,000석, 그리고 10년 후에는 4만 석의 이 객석, 그러니까 4만 명을 모시고 노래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서 여러분 그때 오실 거죠? 이렇게 멘트를 한 게 있어요. 이 꿈이 더 빨리 이루어진 거예요. 이게 좀 화제가 되고 있는 거예요. 10년 후에 4만 명을 모시고 노래를 부르고 싶었는데 5년 만에 내년에 4만 명을 모시는데 상암 월드컵 경기장은요, 대한민국 최고 큰 공연장을 만들 수 있는 공간이거든요. 잠실 주 경기장보다 더 크다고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이 뭐죠? 관중 수용 인원은 6만 6천인데 무대를 설치하고 하면은 4만 내지 4만 5천 명 정도의 관객석을 만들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꿈이요, 10년이 아니고 5년 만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임영웅 씨가 이런 이야기 하지 않습니까? 간절하게 꿈꾸고, 아니 선명하게 꿈꾸고인가요? 간절하게 바라면 이루지 못할 것이 없다라고 하면서 열심히 한 거예요. 2019년은요, 임영웅 씨가 무명 가수 시절이에요. 2020년에 미스터트롯에서 뜨지 않았습니까? 진이 됐는데 그때만 해도 이런 꿈을 꾼 거예요. 선명하게 꿈꾸고 간절하게 바라면 이루지 못할 꿈이 없다. 지금 비록 지금 400명 앞에서 노래를 부르지만 5년 후에는 4,000명, 10년 후에는 4만 명 이렇게 꿈을 꿨는데 이 꿈이 앞당겨진 거예요. 이런 임영웅의 모습 때문에 영웅시대가 임영웅을 더 좋아하는 거예요. 임영웅의 스토리가 있지 않습니까? 어린 시절에 어려웠던 시절, 아버님이 5살 때 돌아가셨지만은 그런 어려움을 극복하고 이렇게 바른 인성으로 반듯하게 자란 청년이 됐고 슈퍼스타 가수로서 이렇게 성장하지 않았습니까? 이런 과정, 이런 스토리가 영웅시대의 회원들의 스토리와 같아요. 영웅시대의 중장년층의 회원, 임영웅 팬 여러분들은요, 지금은 60대, 50대, 70대지만 이분들이 가정을 이루는 과정에서는 어려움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 게 있었지만 지금은 그런 어려움을 극복하고 지금은 여러 가지 측면에서 안정적인 생활을 하고 있는 자신의 모습하고 임영웅 씨가 무명 시절에 이런 꿈을 꾸고 어려움을 극복하고 어린 시절에 어려움을 극복하고 이렇게 성장해서 바른 인성으로 이렇게 성장하고 최고의 슈퍼스타가 된 모습이 공감대가 있는 거예요. 오버랩이 되는 거예요. 공통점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영웅시대 회원 여러분들은 임영웅을 더 좋아하고 우리라는 개념을 갖고 있고 가족이라는 개념을 갖게 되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뉴스장터는요, 자, 이렇게 임영웅 씨가 서울 공연을 성황리에 마무리하고 또 그리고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단독 콘서트를 열기로 이렇게 발표한 것과 관련해서 자, 이렇게 재밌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상암 공연 같은 경우는 솔로 가수로 싸이에 이어서 두 번째인데, 싸이가 그때 당시만 해도요, 월드스타였었어요. 세계적인 스타만이 할 수 있는 공간이 상암 월드컵 경기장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이것은 앙콜 공연이 아니다. 단독 콘서트다 라는 것. 이때 이미 지난 4월에 스포를 한 거예요. 나 상암 이곳에서 콘서트 할 거야 라고 스포를 했지만 아무도 아무도 알지 못했고 임영웅도 몰랐습니다. 그리고 임영웅의 이런 꿈은 앞당겨져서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모습 때문에 앞당겨져서 10년이 아니고 5년 만에 이루게 된 것이 상암 월드컵 경기장의 단독 콘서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뉴스장터는 임영웅과 관련해서요, 재밌고 흥미로운 소식 좀 정리하고 해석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공감하시죠?